저는 깐깐한족발 계림점
금호점
봉선점과
진월점 운영하고 있는
이중한.
이정철,
이은경이고,
서영우라고 합니다. 참숯에 굽는다는 족발은 제가 처음 접해봐가지고
다른 브랜드 보쌈 족발을 먼저 운영하고 있었고요.
족발을 안 좋아하는데
요식업에 관심이 없었는데
그 매운 족발이 너무 제 입맛에 너무 딱 맞아서 이거는 꼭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불죽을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게 계기가 돼서
깐깐한 족발을 한번 먹어보고 이 브랜드다 싶어가지고
추천을 받게 돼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알아봤었죠. 본사에 문의해서 여러 가지 조언을 듣고
본사 측에서 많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기존 업장을 인수하는 방향으로 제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여건에 맞는 상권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초창기 점주다 보니까 위험 부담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이제 인구수에 비해서 상권이 좀 좁은 진월동을 선택하게 되었고,
다른 브랜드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구했던 것 같아요.
제가 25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기 때문에 자영업이라는 세계가 정말 처음엔 낯설고 어렵고 되게 버거웠어요.
사실 어려움이 많아요.
처음엔 자신 있었는데 족발이라는 종목이 생각보다 조리 과정도 복잡하고 어렵더라고요.
치킨처럼 치킨문만 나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야채들을 많이 손질을 해야 되고,
이런 육체적인 노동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었어요.
이제 김치하고 이런 것들이 오기 때문에 그나마 일이 더 많을 뻔한 게 조금 줄긴 했지만 조리해서 판매하는 과정에서는 그래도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본사 직원들이 수시로 와서 체크를 해주고 하기 때문에 크게 운영하는 데는 어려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이제 적응도 되고 늘어나는 이제 매출을 보면서 견뎌내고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적정한 수준에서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점주의 뭐 끈기와 노력만 있으면은
점주의 꼼꼼함과 성실함이 근간이 되면
노력과 끈기만 있다면
말 그대로 열정만 있으면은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